지하 문명의 존재와 지구 공동설. 증산도 도전은 천상 문명뿐 아니라 땅속에도 사람이 살고 있다는 지구의 실상에 대한 놀라운 말씀을 전해줍니다. 땅속에도 사는 사람이 있느니라. 증산도 도전 사 편 사십팔 장. 천상 사람이 있고 땅속에도 사는 사람이 또 있느니라. 천상에서는 하늘 일을 알지 못하고 지하에서는 땅 일을 알지 못하고 사람 가운데는 사람 일을 알지 못하나니 사람 일을 아는 자는 어디로 돌아가리. 증산도 도전 이 편 팔십삼 장. 북극 상공의 인공위성 사진을 보면 지하 문명의 존재에 관한 상제님 말씀이 더욱 실감나게 다가옵니다. 일반적으로 전해지는 지구 공동설의 요지는 지구 내부는 뜨거운 금속성 물질로 꽉 차있는 것이 아니라 속이 비어있는 테니스 공 모양이며 지구 중심에는 지저세계를 비추는 또 다른 태양이 있고 지구 양극을 비롯하여 지표의 여러 곳에 지저세계와 연결된 통로가 있어 이 입구를 따라 들어가면 지하의 대왕국이 실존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지구 공동설은 아주 오래전부터 동서 여러 민족의 신화와 전설 속에 끊임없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개벽이다. 책 제이 부에서 살펴본 아갈타 왕국이 그러하며 또한 열자 탁문편을 보면 우임금이 구년 치수 사업을 할 때 북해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 꿈의 낙원 종북국에 가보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 주나라 무광은 우연히 북쪽 여행을 하다가 이 북극의 낙원인 종북국에 들러서 삼 년간 생활을 하였는데 고향에 돌아와서도 그곳을 사모하는 마음을 지우는데 두 달이나 걸렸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학계에서 처음으로 천육백구십이 년 지구 공동설을 주장한 사람은 영국의 헬리, 헬리 혜성 발견자입니다. 그리고 근래에 들어 지구 공동설을 주장한 대표적 인물은 문학박사이며 철학박사인 레이몬드 버나드입니다. 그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미국에서 공동의 지구 원죄 The Hollow Earth라는 서적을 발간하여 지구 공동설을 널리 소개하였습니다. 버나드는 의학박사 네피 코트 및 문필가 에머슨이 쓴 두 권의 노르웨이 어부들의 지구 내부 체험담과 시어도 휘츠의 지구 내부, 우리들의 낙원을 접하고 지구 공동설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던 중 미국의 해군 소장이었던 리처드 버어드의 북극 탐험 비행 천구백사십칠 년과 남극 탐험 비행 천구백오십육 년에 관한 기록을 조사하고 지구 공동설에 관한 소신을 굳혔다고 합니다. 지구의 내부 구조, 양극의 구멍이 있고 내부에 중심 태양이 있다. 이 지점에 이르면 중심 태양의 코로나를 발견할 수 있으며 이 지점에 이르면 중심 태양의 전모를 볼 수 있다. 티모시 베클리, 지구 속 문명, 칠십칠 쪽. 미 해군 비행대 소속 버어드 소장은 천구백사십칠 년에 북극을 넘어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비행하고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남극점을 넘어 삼천칠백 킬로미터를 비행하여 지구 내부 세계를 본격 탐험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십삼 일 미국의 한 라디오 방송에서는 버어드 소장의 남극 탐험 비행에 대하여 일월 십삼일 미국 탐험대는 남극점 서쪽 육백사십 킬로미터 지점 맥머도 후미 기지로부터 사천삼백 킬로미터의 탐험 비행을 달성, 다시 극점을 넘어 삼천칠백 킬로미터까지 진입했다는 요지로 보도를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남극 탐험 비행에서 돌아온 버어드는 이번 탐험에서는 광대한 새로운 땅랜드를 개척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칠 년 버어드 소장은 죽기 얼마 전에 궁천에 있는 마법의 대륙, 영원한 신비의 나라여 라는 표현으로 극 저편에서 발견한 새로운 세계를 동경했다고 전합니다. 이러한 지구 내부 세계에 관한 중차대한 정보는 군사상 기밀로 분류되어 공식적인 발표가 금지되었다고 버나드 박사는 주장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특급 비밀은 해제가 되고 비행일지가 공개되었습니다. 다음은 버어드 제독의 비행일지에서 지구속 문명의 지도자를 만나 기록한 내용입니다. 지금 나는 당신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세상이 거대한 폭풍에 소용돌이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그 검은 경로의 폭풍은 여러 해 동안 스스로는 소멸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네 군대에는 해답이 없을 것입니다. 당신네 과학에는 안전장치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네 문화의 모든 꽃이 짓밟힐 때까지, 그리고 모든 인간적인 것들이 방대한 혼돈 속에서 파괴될 때까지 그것은 맹위를 떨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네 종족의 약간은 그 폭풍을 이기고 살아남을 것을 믿습니다. 그 이상 너머의 것에 대해서는 나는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주 멀리에서 어떤 새로운 세계가 당신 종족의 폐허로부터 바삐 움직이며 그 잃어버린 것들과 전설적인 보물들을 찾으려 하는 것을 봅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당신네 문화의 종족들을 소생시키는 것을 돕기 위해 또다시 앞으로 나서게 될 것입니다. 북극점에 뻥 뚫린 이 검은 구멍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위성이 두 시간마다 지구를 일주하면서 하루에 북극상공을 십이 번 촬영하고 그것을 컴퓨터로 합성하였을 때 나타나는 지구의 그림자를 보여주는 것으로 지구 공동설과는 무관하다는 것이 과학자들의 입장입니다. 하지만 지하세계는 다만 물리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뿐 실재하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증산 상제님께서는 사람들이 허리띠를 가운데 띠고 위에 목도리를 하고 꽃대님을 하듯이 천상 사람이 있고 땅속에도 사는 사람들이 또 있느니라 이라 하시며 지하에도 영적인 신명계가 존재함을 밝혀주셨습니다. 또 지구 공동설을 소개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은 노르웨이 사람인 옌스 올란 얀센 부자입니다. 그들은 천팔백이십구 년도에 북극 통로를 통하여 지구 내부 세계에 들어가 그곳에서 약 이 년간을 지내다가 남극 통로를 통하여 다시 이 세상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얀센에 의하면 이들 지하인간들은 키가 삼 미터가 넘는 거인들로서 이들의 수명은 대개 육백 살에서 팔백 살 정도이며 지저세계의 문명 수준은 지상에 비해 고도로 진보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저세계를 직접 탐험했다고 하는 얀센의 주장이나 버우드 소장이 남긴 기록의 세부 내용을 지금의 지식 수준을 갖고 확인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상제님 말씀을 통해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지하 문명은 분명히 존재하며 또한 이 지하 문명이 천상 문명을 지상 문명에 이어주는 문명의 가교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선천에는 천지의 신이 각기 제 경역을 굳게 지켜 서로 왕래하지 못하였으나 이마두가 이를 개방한 뒤부터 지하신이 천상에 올라가서 천국의 문명을 본따 사람들의 지혜를 열어주었나니 이것이 오늘의 서양 문명이니라. 증산도 도전 내 편 십일 장. 이로부터 지하신이 천상에 올라가 모든 기묘한 법을 받아내려 사람에게 아름길을 열어주어 세상의 모든 학술과 정교한 기계를 발명케 하여 천국의 모형을 본떴나니 이것이 바로 현대의 문명이라. 서양의 문명이기는 천상 문명을 본받은 것이니라. 위 말씀을 보면 지상 문명은 천상세계, 지하세계, 지상의 순서로 이식되어 옮겨가면서 발전 성숙하여 우주의 종국적 이상이 실현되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삼천성도하는 우주정신의 삼수의 창조원리에 의한 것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가을 개벽의 시기가 점차 다가옴에 따라 일부 지하세계의 사람들이 지상인간과 접촉하여 지구 극이동의 위험을 경고하고 지하 문명에 대한 각종 정보와 지구의 미래, 문명에 대한 비전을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구 내부 문명과 지상 문명의 통합이 이루어지면 외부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지구의 내부 도시에 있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고도로 진보된 의식 수준을 유지할 것입니다. 극이동의 환난을 극복한 후 세계는 하나가 될 것이며 살아남은 사람들은 근심, 가난, 질병, 착취가 없는 새로운 세상을 건설할 것입니다. 세상은 보다 수준 높은 파동들로 가득할 것이며 사람들은 그들의 진실한 역사와 유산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구 속 문명 이백십이, 이백이십칠 쪽. 이들이 전해주는 메시지의 핵심은 앞으로 극이동이 일어난 후 지상 문명과 지하 문명이 긴밀하게 교류하며 상호 발전을 도모한다는 것입니다. 이상의 상제님 말씀과 여러 자료를 통해 우주의 삼 개 문명권은 그 근본은 동일한 영세계이나 다만 그 구조와 차원이 서로 다를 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뿐 아니라 모든 천체에도 공동이 나 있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는 별의 생성 시에 최초의 소용돌이 운동에 의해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동이에 물을 넣어 빨리 소용돌이 치게 하면 중앙에 공동이 생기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이것이 개벽이다 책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